현재 여러분과 함께 보고 계신 임야는 계곡을 품고 있는 계곡 접한 임야 매물의 현장을 함께 보고 계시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쪽에서 상류 쪽에서 아래쪽으로 흐르는 계곡이 이렇게 접하고 있는 임야라고 보시면 되고, 현재 지금 비가 오지 않은 쯤에 촬영한 모습이라고 판단하시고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정면에 보이는 요 임야가 지금 우리 임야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도로하고 가운데 이렇게 구거, 계곡 이렇게 사이에 두고 있는 임야이기 때문에 추후에 이제 임야를 진입하실 때는 매입하셔서 좀 전에 제가 요 계곡 촬영한 이 부근에 구거 점용해서 다리를 놓고 임야를 활용하시면은 좋을 듯 합니다. 총 매매 금액이 2천만 원대에 나와 있는 임야이기 때문에, 그리고 더군다나 충청북도 단양군이라는 산세가 아주 우수한 경관을 자랑하는 도시에 위치하고 있어서 이 일대를 찾으시는 분들은 꼭 눈여겨볼 만한 물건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도로 기점으로 해서 왼쪽 지금 제가 임야 시작점에서 이제 아래쪽 경계까지 내려가고 있는 모습을 함께 보고 계시고요. 면적 같은 경우는 6720평입니다. 6720평에 2800만 원의 매매 금액에 나와 있는 충청북도 단양군 가곡면 어의곡리라는 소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보시기 때문에 저기 전체적으로 정면에 우리 임야를 바라본 모습을 보고 계시고, 여름철 촬영 모습이다 보니 풀들이 상당히 많이 자라져 있는 부분을 감안하고 보셔야 하고, 주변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곳곳에 이렇게 전원주택 건축하고 생활하시는 분들도 곳곳에 눈에 띄고요. 진입하는 구간은 단양 8경으로 유명한 그쪽 단양의 이제 군의 이제 도심지를 조금만 지나면 현장까지 쉽게 접근이 가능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찾아가기에도 상당히 수월한 부분이 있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요 임야, 지금 요 밭 사이에 이제 저 뒤편에 보이는 임야, 저기까지가 우리 임야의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끝나는 경계. 전체적으로 이렇게 임야의 모습을 보실 수 있고, 총평수 6720평에 총 매매금액 2800만원에 나와 있는 계곡 달린 임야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이 지역의 단양 그리고 부근에 있는 영월 그리고 봉화, 영주 이쪽 부근에 지금 표고 자체는 상당히 높게 되어 있습니다. 지리적 위치가 높은 고도에 위치하고 있어서 산림청 자료에는 지금 우리 임야 같은 경우는 표고가 400m로 나와 있고요. 경사도 20도 완만한 경사를 띠고 있고, 경사도의 기준은 어느 기준으로 산림청에서 발치를 한지는 모르겠지만 20도보다는 현장 가면은 그거보다는 경사가 조금 더 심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지금 계곡 앞에 우리 임야의 초입 부분 수종 같은 경우 대략적으로 이렇게 화면에 담고 있는 부분의 모습이고, 앞쪽에 이렇게 지금 도로하고 우리 임야 사이에 계곡 흐르는 모습을 이렇게 촬영을 해서 함께하고 계시는 부분입니다. 총평수 6720평에 총 매매금액 2800만원에 나와 있는 충청북도 단양군 소재에 위치한 계곡 접한 임야 찾으시는 분들은 꼭 눈여겨볼 만한 물건 중에 하나이고, 여기는 지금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여기 지금 제가 촬영하는 이 구간에 임야를 이제 추후에 이제 관리하거나 이제 생활하시거나 관리사동을 놓거나 했을 부분에 여기는 이제 교량, 폭은 한 4m 가량 되는데 이 폭 4m 가량을 구거 점용하셔서 보통 이제 다리를 놓고 진입하는 그렇게 지금 활용을 하셔야 되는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장 드론 촬영 모습 보시면은 주변에 한눈에 보시기에도 곳곳에 이제 전원주택 건축을 하고 이쪽에 전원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 전원생활하는 곳곳에 우측에 지금 보이는 임야가 우리 임야이고, 아래쪽에 지금 드론상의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위쪽에서 내려오는 계곡물을 쭉 지금 우리 임야 쪽으로 전면을 다 접하고 있는 그런 부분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 전체적으로 수종 같은 경우는 굴참나무 그리고 기타 활엽수 수종으로 이루어져 있고, 위쪽 상공에서 쭉 올려보시면 전기 또한 바로 앞에 인입이 되어 있고, 도로 있고 계곡 있고 위쪽에는 우리 임야고, 앞쪽 초입 부분은 일부 평평한 구간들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저기에 관리사동 하나 놓고 추후에 이쪽으로 임야 관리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요. 총평수 6720평, 만평이 채 안 되는 6000평대 임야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고, 경사도는 산림청 기준에 20도로 나와 있습니다. 방향은 북서방향, 도로 기점으로 해서 북서방향이고, IC 기준으로 하면은 IC, 단양 IC에서 현장까지 약 한 20분 정도 소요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조용한 여기 산세 마을 부락에 이렇게 작은 필지에 내려앉은 임야라고 판단하시고 보시면 아주 좋을 듯합니다. 일단 구거는 지금 우리 임야라고 할 때 지금 그냥 도보로 건너서 임야를 안에까지 보시면 되겠지만, 추후에 임야를 활용하실 때는 구거 점용하셔서 교량을 놓고 임야를 영위를 하셔야 될 부분이고, 전체적으로 주변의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 한눈에 보시기에도 곳곳에 이제 전생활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부분을 감안하셔서 대략적인 이런 위치에 관리사동 하나 놓고 임야 관리하면서 생활하는 부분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눈여겨볼 만한 물건이고, 가격이 2천만 원대이기 때문에 그 금액의 기준 안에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은 눈여겨볼 만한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총평수 6720평에 매매금액 2800만 원에 나와 있는 계곡 접한 임야 함께 보고 계십니다. 지적도 보시면 지금 총 면적 같은 경우는 6720평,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고 용도는 농림지역입니다. 현재 자연임 상태이고, 중요한 부분이 여기가 지금 우리 영상에 보신 계곡입니다. 계곡이고 여기가 포장도로고, 우리 임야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요 계곡의 구거가 여기에 지금 접하고 있고, 우리 산을 이제 추후에 관리하고 하실 때는 여기에 이제 교량을 하나 놓고 구거 점용을 해서 이렇게 해서 진입하는 것을 추천해 드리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총평수 6720평에 총 매매금액 2800만 원에 나와 있는 충청북도 단양군 임야 매물이라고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여기는 필지별 산림 분석에 대한 산림청 정보를 보고 계시고, 적정 재배 품목 보시면은 뭐 구엽초, 고로쇠, 고비, 산양삼으로 참 유명한 지역 중에 하나고, 그리고 대표 수종 같은 경우는 앞쪽에 이제 굴참나무, 표고는 400m, 경사도 20도, 방향은 북서 방향입니다. 북서 방향. 그리고 땅의 모양은 앞에 영상에 설명드렸다시피 이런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고, 안쪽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계곡이 흐르고 있는 계곡접한 임야, 오늘의 매물을 함께 하셨습니다.
저희 세상사는 부동산은 시청자 여러분들의 광고 수익금과 일부 개인 기부금을 매년 불이웃 돕기를 주민센터와 사랑의 열매 천사 나눔을 통하여 작은 도움이나마 실천하고 도움의 손길을 주고 있습니다. 아래 채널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 결식아동과 독거 노인분들께 많은 희망을 드릴 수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